돌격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And I met a girl that I fell in love with, and I thought we felt the same way. But today, this is what she had to say.
Yeah, you say I'm just another boy.
어, 여는 하지 말아봐. 왜냐면 거기서 네가 힘이 빠져.
Yes, sir! 후회하기 바라는 걸 지금
거기서 야가 확 주고 싶은 거지 너 지금.
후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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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퀴즈 타모
호! 호! 호!
신비의 세계
하! 하! 하!
퀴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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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모 후회 할게요.
호! 하! 호! 하!
지나쳐 you and I 눈을 뒤져와 후회 바라는 후회 후 지나쳐 you and I 눈을 뒤져와 돌아오는 부메랑.
약간 녹음할 때 흥분되는 건 너 짱인 것 같아. 랩을 하다가 그 톤을 이어가. 돌아오는 불 다시 할게요. <laughs> 뭔지 알지?
왜 왜?
그냥 여기 한번 발만 내렸는데 이렇게 이렇게 되는데.
지웅이가 만든 노래.
천천히 즐기는 회전목마 긴긴 이 밤이 밤이 황홀한 별들의 잔치
제목은 집에 가지 마. 누난 집에 가.
아유, 가고?
누난 집에 빨리 가. 아까 바꿨냐?
우와, 앉아서 해도 돼요?
그럼요. 앉아서.
그냥 서서.
누나 한 번에 한 번에 불러줘.
한 번에?
한 번에 불러줘, 한 번에. 오케이, 할게.
집에 가지마, baby.
목 좀 풀어봐, 몇 번 해서.
음. 집에 가지마, baby.
들어볼게.
음. 음. 집에 가지마, baby.
다시.
음. 집에 가지마, baby. 널.
다시.
음.
하나 둘 셋 넷. 집에 가지마 집에 가지마 따다다다다.
집에 가지마, baby.
Baby는 계속 다 좋고 집에 가지마만 좀 더 신경 써주면 될 것 같아.
음.
집에 가지마, baby.
가지마, 집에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오케이. 가지마를 좀 더 질러줘.
집에 가지마, baby.
가가 조금 더 높아야 돼. 일단 나와봐 잠깐.
음.
모든 곡에 박봄 양이 의 목소리가 들어가면 모든 노래가 좋아지는 것 같아. 좋은 목소리야. 누나, 좋은 목소리야.
어.
오늘은 좋지 않아.
<laughs> 그러게.
좋은 목소리인데. 근데 누나 가성이 잘 안 쓰니까.
진성으로?
이게 될까 근데?
한번 해볼게.
집에 가지마, baby.
Baby!
맞긴 맞아.
Baby!
어, 맞긴 맞아. 깨꼬리 같다. 깨꼬리 같아.
깨꼬리 깨꼬리.
어.
해? Baby!
어, 그렇게 해야 돼.
어.
응.
오늘은 집에 가지마, baby.
이게 올라가? 봄이? 너 가성으로 올라가?
가성?
어.
Baby!
진성으로 한번 해보자.
Baby!
해봐.
해봐.
어, 한번 해봐.
아, 앵무새인지 누난지 모르겠다.
지금? 집에 가지마, baby.
집에 가지마.
되겠어?
어.
너 어떻게 뭐가 나요, 형? 난 모르겠어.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야, 좀 최대한 편하게 한번 불러봐.
그 높은 거?
아, 그러네. 아니, 이렇게. 내 건 신경 쓰지 마.
아, 어떻게 할지 모르겠어.
집에 가지마, baby.
아, 너무 센데.
너무 세긴 한데.
그러니까 가성으로 디렉을 잘 잡아서 샤하게 싸우면 될 것 같아. 한 개씩.
목이 너무 아파.
익숙하지 않아요, sweetheart.
뭐,
딱 마음에 들지 않지 지금. 그래서 그런 거야.
아, 그러니까 뭐 모르겠어. 내가 이걸 지금 부른 걸 처음이라, 딴 사람이 부른 걸 처음이라.
음. 그래도 네가 이랬던 적이 한 번도 없는데? 나하고 할 때?
그래?
지금 마음에 안 드는 거잖아.
아니야.
다시 해야 되는 거야.
아니야, 누나.
맞아. 네가 이렇게 한 적이 한 번도 없어.
에이, 그게 아니라 내가 요즘에 정신이 없어서 내가 요즘 이런 결정을 못해.
뭔가 마음에 안 드는데 뭔지 모르는 거지.
아니야, 마음에 쏙 드는데?
아이, 쏙 들기는 뭐. 쏙 들어.
테디 형께 한번 들려드려보자.
응.
알고 많이 마. 사실 저도 백 퍼센트로 좋진 않은 것 같은데.
누나 정말 만화같이 생기셨네요.
차 일반인이지 뭐.
왜 그래? 너도 마찬가지야. 넌 외계인이잖니.
아니, 누나가 외계인이죠.
아니야.
누나만 먼저 하자 와서. 우리가 앨범이 나와야 돼서. 누나가 안 하면 앨범을 못 내. 안녕, 수고했어.
잘가. 수고하셨어요, 누나.
수고했어, 누나.
원래 이렇게 녹음할 때 힘들지 않거든요. 힘들어도 힘들다는 생각 안 드는데 제가 생각하기엔 제 자신이 마음에 안 드는 거예요, 지금. 전 다른 거 모르겠고 노래에서는 이렇게.
밀리고 싶지 않아.
네. 아무튼 제가 그럼 잘 도와줘야 되고 잘해야 되는데 아, 왜 잘 못하지? 다음번에 꼭 연습해서 잘해야겠어요. 수고하셨습니다.